안녕하세요. 아름답고 세련된 중년 여성을 위한 안나푸르나 채널입니다. 장마철이 시작됐죠? 요즘 같이 습하고 꿉꿉한 날씨, 우리 중년 여성에게는 몸도 마음도 더 예민해지기 쉬워요. 첫째, 관절 조심하세요. 비 오는 날엔 무릎, 허리, 어깨 통증이 심해질 수 있어요. 따뜻한 찜질과 가벼운 폼롤러, 스트레칭 꼭 챙기세요. 둘째, 피부 관리도 중요해요. 특히 땀이 잘 차는 겨드랑이, 발 허벅지 안쪽은 꼭 보송하게 말려줘야 무좀과 습진을 예방할 수 있답니다. 셋째, 스타일도 놓치지 마세요. 비 오는 날엔 릴렉스 핏의 얇은 바람막이나 방수 슈즈가 정답이에요. 편안하면서도 격식 있는 룩 가능하다는 거 아시죠? 넷째, 마음 관리도 필요해요. 장마철에는 기분이 처질 수 있어요. 편백향 디퓨저나 따뜻한 허브차 한 잔으로 마음을 달래보세요. 마지막으로 집 안 습기. 창문 하루 30분 열기, 제습기 5 제습제 꼭 챙기세요. 쾌적한 공간이 건강과 기분을 살려줍니다. 안나푸르나 채널은 항상 아름다운 중년의 일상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. 안나푸르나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당신만의 스타일도 댓글로 나눠주세요. 감사합니다.